2번.
2번이라고?
4번.
<laughs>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 translate it from the past tense to the future tense. 뭔 말이야 이게? 그것을 translate. Translate 해석, 번역, 통역, 번역.
네.
그것을 번역해라. 어디로부터 어디까지?
과거 시제부터 미래 시제까지.
응, 그렇지. 과거 시제에서 미래 시제로 그것을 번역해라. 과거 시제로부터 미래 시제로 번역해라. 이번 말일까? 이거죠. 밑줄 볼까요, 먼저? 어디부터 볼까요? 여기 근처 먼저 보는 게 낫죠.
Next time.
Once? Next time 어디 있어? 이거? 어. 그럼 여기부터 이렇게 보자. 이렇게. 응. Once가 부사면은 한 번, 뭐 이런 뜻이잖아. 근데 이게 접속사잖아요, 지금. 주어 동사. 그럼 무슨 뜻이야? 그렇지. 좋아요. 일단 뭐뭐 하면이죠. 일단 네가 work out이 뭐지?
운동.
나가서 일하다, <laughs> 운동하다, 작동하다, 뭐 해결하다, 뭐 여러 가지 뜻이 있고.
작동하다.
어쨌든 그런 뜻이야. 물론 다른 뜻도 있어. 근데 일단 위에 문장을 알아야 이게 정확하게 뭔 뜻인지 아는 거예요. 어쨌든 그거면 뭐 할 시간이다? 그것을 과거 시제에서 미래 시제로 번역할 시간이다. Work out 하면 일단 애매하죠?
네.
근데 이게 콜론이라는 게 나왔어요. 부연 설명입니다. 그러면 이게 뭔 뜻인지를 여기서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럼 요거 보면 알겠죠? 훌륭하십니다. 이 next time 좋아요. 콜론이 딱 있으면 얘가 뭔 뜻인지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죠. 자, 다음 시간, 어떤 시간? 내가 이러한 상황 안에 처해 있는 다음에는 내가 다음에 그런 시간 처해 있으면 이런 거죠. 나는 be going to, try to. 빡세게 try to 동사면은 빡세게 시도하다죠. Try ing면 한번 해보다. 빡세게 시도를 할 거다. 할 예정이다. Be going to. 알겠어요, 뭔지?
네.
자, 일단 여기 보세요. 한마디로 뭐야? 그러니까 다음에 내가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상황이 벌어지면 빡세게 한번 해볼 거다. 이 얘기잖아. 뭔 상황인지 잘 모르겠지만.
Look for이 뭐죠?
뭐뭐를 찾다.
직업을 찾는 거죠? 너의 흥미랑 연결되어 있는 직업. 또는 get over regrets. Get over regrets and plan for next time. Regrets가 뭐야? 후회를 get over.
아예
Get over. 후회를 이렇게 over 하는 거. 뭐야?
넘겨버리다.
넘겨버리는 거죠. 극복하거나 넘겨버리는 거죠. <laughs> 후회를 극복하고 다음을 위해서 계획을 짜는 거죠.
네.
다음, surround yourself with supportive people. Supportive people 뭐야? Support. Supportive. 어? 지지해주는, 도와주는, support해주는 사람들로 너 자신을 이렇게 둘러싸게 하는 거. 지지자들을 많이 이렇게 기호 1번 뭐 이런 거 비슷하게. 문법을 <laughs> 공부하는 거. 그리고 명확한 문장들을 쓰는 거. 다음, 너의 그 speaking하는 방식을 교정하고, examine이 이제 그 시험하다, 뭐 시험을 보다, 뭐 교정하다, 이런 점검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검토하다. 자, 너의 말하는 방식을 검토하고 용서를 비는 거. 여기까지 봤을 때 뭐 같아요?
2번,
2번 같아요? 왜 2번이라고 생각하죠?
4번,
아니요, <laughs> 왔다 갔다 하고. 문법 공부하라는 얘기예요, 지금?
3번.
3번, 아니.
2번, 2번.
마이너스.
네?
<laughs> 자, 여기까지 봤는데 좀 애매하죠? 이게 work out이 뭔지. 그러면 여기, if only가 뭔 말이에요? If only.
오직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어젠다가 뭐야? 모르겠죠?
네.
Virtual.
몰라요.
가상이, 가상. 가상세계 할 때 가상. 어젠다가 가상이다. 뭐 이런 거죠. 자, 볼게요, 그냥. 응. 자, 그러면 해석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 자, I wish, 이거 뭐죠? 문법에서? 아니, I wish 가정법. 회색. 나오빈, <laughs> 아, 나오빈 얘기 자꾸 해서 미안한데. <clears throat> I wish 가정법 있어요. 안 배우신 분들은 손? 오케이. 가정법! 뭘 안 배워? 안 배우기는.
아, 기억나요.
가정법이란 것은 가정해보는 거. 지금 이제 내가, 그냥 나중에, 자. <clears throat> 여 past 무슨 뜻이죠?
과거.
Get은 무슨 뜻? get. 얻다, 또.
뭐뭐인 상태.
근데 목적 없기 때문에 얻다는 아니고. 일형식 자동사로서 get이 무슨 뜻이죠? 어? 도달하다, 가다, 도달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 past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뭐뭐를 지나가다, 지나서 가다. 지나서라는 전치사예요. 내가 그것을 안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는 후회하는 I wish 가정법입니다. 내가 그거 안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그 문장을 지나가라. 이 뭔 말이야? 후회를 하지 말아라. 그 후회를 지나가라니까. 후회만 하지 마라. 그러니까 그것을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라는 그 반응, 행동을 지나가라. 만약에 네가 느끼고 있는 중인 그 실망감, 대명사의 관계대명사? 네가 느끼고 있는 실망감이 an exam. 이거 우리 초반에 해석했던 그 길은 문장이에요. 연결되어 있다면 뭐랑? 시험이랑 어떤 시험?
통과하지 못한 너가 그것을 공부하지 않아.
그렇죠. 왜? 공부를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공부 안 했으니까 통과 못 했잖아. 그런 통과 못한 시험과 네 그 실망감이 연결되어 있다면, 네가 느끼고 있는 실망감이 연결되어 있다면, 또는 직업, 어떤 직업? 네가 얻지 못했던, 왜?
얻지 못했다. 너가 멍청해서.
멍청한 것들을 말을 해가지고 어디서?
인터뷰.
인터뷰에서. 그래서 뭐 더 그거에 대한 실망감을 막. 그 다음 또는 사람, 어떤 사람?
너가
impress. 인상을 주지 못했던 사람, 좋은 인상 주지 못했던 사람. 왜? 네가 entirely. 칠판 안 보는 사람 있어. 전체적으로 잘못된 approach. 야, 여기 시험 문제 이렇게 되게 많다. 접근법을 취했기 때문에.
어프로치라고요?
접근법, 접근, 접근.
저 근요?
Impress는요?
인상을 주다, 좋은 인상 주다. <clears throat> 어쨌든 여기까지 한 문장, 여기 if절이에요. 그러한 실망감이 있다면, 실망감, 네가 느끼는 실망감이 있다면, 받아들여라 that절을 명령문이에요. 여기가 동사, 여기는 다 부사절. 뭘 받아들여? That절을. 뭐야? 뭘 받아들여?
지금 일어나는
지금 그거는 이미 일어났다. 근데 어쩌려고? <laughs> 이미 일어났어. 왜 걱정을 자꾸 하는 거야? 이런 거죠. 해결책을 찾아야지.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요것 때문에 남자 여자 이제 잘 싸우죠. 여자는 거죠. 어떡해, 이거 큰일 났어. 그러면 이제 남자는 아, 그래? 이렇게 해보자. 이러면은 공감을 안 해줘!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네가 조심했어야 되고 이렇게 했어야지. 이렇게 제시를 해주죠. 방법을. 그러면 공감을 못 해주고 나한테 뭐라고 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 그럴 수 있죠. 그게 아니라 그랬어? 힘들겠다. 이래야 되는데 이제 방법을 제시해 주니까 이제 싸우게 됩니다. 우리 여자 남자 친구들, 예, 잘 생각하시고 저는 많이 혼나가지고 <laughs> 자, 그래서 이미 이거 is죠? 뭐야?
네.
그렇죠. 자동사는 수동태가 안 돼서 is가 아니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이미 일어난 거 그냥 받아들여. 일단 명령문이고요. 유일한 가치, 뭐에 대한 가치냐면 여기 이렇게 문장부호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하나의 그냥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이게 해석. 내가 그거를 하지 않았어야 됐는데 라는 그 유일한 가치는 that절이다. That절이 뭐예요? 너가 더 잘 알 것이다 라는 것이다. 명사절이죠, that절이?
네.
뭘 알아? What to do next time.
다음에 다음 시간에 뭘 해야
그렇죠. 그렇지. 다음에 뭘 해야 될지를 너는 더 잘 알 것이다 라는 것이다. 이게 뭔 말이야, 한마디로.
네 할 일은 네가 잘
그렇지. 네 할 일 네가 잘 알 거 아니냐. 징징대지 말고 이제 생각해라.
생각해.
다음에 뭘 할지. 네 남자친구의 말을 들어라. 미안합니다. 자, payoff는 이득이에요. 그 배움, 학습의 이득, 배우는 것의 이득은 유용하다. 그리고 significant하다. 이거 문제 내기 좋은 단어입니다.
뭐였지, 뭐예요?
Significant가 뭐? Significant가 뭔 말이야?
징호주다.
어? 중요한이에요. Important, important.
중요하다요?
중요한. 앞에 비동사 있죠. 중요하다. 유용하고 중요하다. Significant는 important보다 더 중요한 약간 그런 딱딱한 단어입니다.
아, 네.
배움의 이득이죠? 앞으로 뭘 할지 좀 이렇게 연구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거죠. 뭐냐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만약에 아유 내가 했었더라면 이라는 뜻이에요. If only. If only라는 영화 있죠.
몰라요.
옛날 영화입니다. 그 연인이 죽었어. 차에서 같이 죽었어. 근데 시간을 되돌릴 수 있어.
다시 살아있어. 죽는 그 순간을 막으려고 하는 거야. 또 죽을 때 막 막으려고 안 죽게 하려고 했는데 또 죽었어. 또 후회하죠. 그 if only. 또 다시 되돌려. 또 그거 계속 반복돼요.
사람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결국은 그렇게 되는데 살리려고. 하여튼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자, 그러한 거죠. 아, 그랬어요. 후회하는 그러한 의제가 가상이다.
의예요?
의제, 그러한 의제, 그러한 주제, 뭐 이런 거죠. 의제야, 이거.
아래 이건가?
그러한 의제가 가상이다. 실제야, 가상이야?
아,
네. 그래서 일단 네가 알아차렸다면 work out이. 그래서 작동되었다면 뭐 운동했다면 그건 아니고 <laughs> 해결했다면 좀 비슷하고 알아차렸다면 그것을 대시 뭐야?
알아차려.
위에 말한 거. 그걸 알아차렸다면 이제 과거 시제에서 미래 시제로 번역할 시간이다. 무슨 말이야?
다시 2번.
미래를 봅시다.
후회하지 말고 이제 그만하고
네. 미래를
미래를
받아들이고 accept하고 it's happened now 했으니까 받아들이고 미래를 설계해라. 오케이?
아, 2번.
그래서 내가 이러한 상황에 빠져 있으면 다음에는 이제 노력해라. 노력할 거다. 어떻게 노력할 거다? 후회를 극복하고 다음을 미래를 계획할 거다.
할 거다.
와, 맞았다.
2번이죠?
네.
맞은 사람.
저요.
잘 찍었어요. 역시 여러분 촉이 좋아요. 자, 오늘은